삼삼엠투라고 들어보셨나요? 요즘 관련 영상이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초보도 할 수 있는지 저도 궁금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온라인 부업과 무엇이 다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장단점과 개인적인 생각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삼삼엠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어떤 특장점들이 있는지 아실 수가 있고요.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부업인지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부업과 관련해서 나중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 놓치기 싫은 분들은 채널 구독부터 해두세요. 우선 삼삼엠투가 무엇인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에어비앤비와 같은 공간 임대 사업인데요. 에어비앤비는 원칙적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외국인들에게 빌려줘야 합니다. 마치 하숙집처럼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입신고도 필수로 해야 하고 내국인이 아닌 외국인들만 이용이 가능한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운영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었죠. 내국인이 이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요. 솔직히 법이 왜 그렇게 정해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국내 법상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원래 삼삼엠투 전에는 이 에어비앤비 사업이 유행처럼 핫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관련해서 단속도 심해지고 에어비앤비 자체적으로 정책이 바뀌면서 많은 분들이 삼삼엠투로 이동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삼삼엠투는 전입신고도 필요 없고 내국인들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 주 단위로 계약을 해야 하고 집주인과는 전대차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부는 전대차 계약을 허용하는 조건으로 월세 시세를 조금 더 쳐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삼삼엠투 창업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픈하려면 최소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좀 계산을 해봤는데요. 물론 물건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초보분들이 원룸부터 시작을 하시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보증금이 보통 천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 들어가고 도배, 장판, 가구나 인테리어 등과 관련해서 약 이백만 원 정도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가구나 가전 등은 당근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다이소에서 가성비템을 위주로 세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투자 비용을 최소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결론적으로 삼삼엠투에서 단기 임대를 하나 돌리기 위해서는 최소한 천오백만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마 이쯤에서 삼삼엠투의 순이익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본 영상에서는 순이익이 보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룸 기준으로 한 달 예약이 꽉 찼다는 가정하에 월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순이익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투룸이나 쓰리룸 같은 경우는 공간이 큰 만큼 순이익도 더 커지겠지만 그만큼 보증금이나 월세도 올라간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계약을 하고 세팅을 해서 굴러가기 시작하면 노동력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는 것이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스마트폰으로도 예약 현황 등을 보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청소는 본인이 직접 하거나 도와주시는 이모님을 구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일 호점으로 수익을 어느 정도 내시는 분들은 이 호점, 삼 호점까지도 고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물론 이때도 각각의 보증금과 세팅 비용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삼 호점까지 내려면 최소 보증금 삼천육백만 원과 기본 세팅 비용 육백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사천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뜻이겠네요. 이렇게 세팅한 단기 임대 세 개가 잘 굴러가게 되면 한 달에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직장 다니면서 월 백만 원 정도의 부수입이 생긴다는 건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직장인이나 주부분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온라인 부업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거의 투자 비용이 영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게다가 월 오십만 원 정도의 순이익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메리트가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보증금과 세팅비 천오백만 원과 온라인 강의 백오십만 원을 단순 비교만 하더라도 열 배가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막상 월 순수익을 따져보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심지어 온라인 부업은 내가 시간을 투자한 만큼 더 벌 수도 있습니다. 두 달 전쯤인가 저희 동네에 무인 문방구 하나가 오픈을 했거든요. 이전에는 아주 좁은 공간이었는데 깔끔하게 정리도 되고 무인으로 운영을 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지난주부터 그 앞에 작은 공간에 붕어빵을 팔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저 문방구 주인 정말 머리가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가뜩이나 요즘에는 집 근처에서 붕어빵 찾기도 어려운데 그 문방구 앞에 좁은 공간을 활용해서 붕어빵까지 파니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몰리더라고요. 아직 겨울도 아닌데 말이죠. 저도 당연히 사 먹어봤는데 오픈 첫날 대기가 사십 분 이상 걸릴 정도로 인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역시나 그 전략이 제대로 먹혔다는 생각이 한 번 더 들었어요. 이처럼 오프라인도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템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온라인 부업에 관심이 많아서 그쪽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오프라인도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던 거고 삼삼엠투라는 것도 그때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같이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라인과 온라인 부업 각각의 장단점은 확실한 것 같은데요. 저는 온라인 부업을 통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일정 금액만큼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오프라인 사업에 도전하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벌 수가 있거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의 차이가 아니라 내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무엇이든 일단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리스크도 거의 없고 무자본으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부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링크로 남겨놓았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현실적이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